아, 엄만 잘 될 거라고 확신해? 다단계 때문에 날린 돈이 얼만데. 난 열심히 안 해? 난 열심히 안 살아. 내가 여기서 얼마나 더 열심히 해야 돼? 어? 도대체 얼마나 더! 나 아빠랑 달라! 나 아빠랑 다르게 살려고 이래. 근데 엄마 그거 하나도 안 보잖아. 난 어떻게든 엄마를 이해해보려고 하는데 엄마는 아니잖아. 그래서 얼마나 잘 됐는데. 난 엄마 미래도 내 미래도 못 믿겠다고. 기대가 안 된다고. 평생 이 단칸방에서 가끔 오는 아빠나 기다리면서 그렇게 살 것 같다고. 엄마, 사람들이 다 나보고 열심히 산대. 나 그 말 들을 때마다 비참해서 죽어버리고 싶어. 난 그렇게 아등바등 살아야만 살 수 있는 사람 같아서. 남들 보기에도 그럴 만큼 열심히 하는데 내 현실은 나아지지가 않는 것 같아서. 난 도대체 뭘 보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지, 얼마나 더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건지 나도 모르는데. 엄마는 알아? 나 열심히 살기 싫어. 싫어, 엄마.